어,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논문 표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저는 박 시장님 되게 좋아합니다. 어, 서민적이시고, 어, 게다가 사모님은 저렇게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게다가 외모도 시크하시고 도시적인 커리어만 갖추시고, 어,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다정한 부부이십니다. 하지만 그래도 따질 건 분명히 따져야 하겠기에, 어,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배경 지식으로 정말 간단하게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를 보시면 이제 배우 김규리 씨가 이제 광우병 선동 때 했던 이제 청산가리 발언입니다. 어, 광우병이 득실거리는 소를 뼈채로 수입하다니 차라리 청산가리를 입안에 털어넣는 편이 오히려 낫겠다. 어, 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걸 만약에 여러분의 논문에 이제 그대로 똑같이 인용하려고 한다면 여기 이제 노란색 이제 동그라미 속처럼 이제 쌍따옴표 표시를 해줘야만 합니다. 똑같죠? 똑같이 그대로 옮겨왔을 경우에. 그래서 이걸 직접 인용이라고 하고, 하지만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김규리 씨의 이제 이 청산가리 발언을 여러분만의 문장으로 이제 표현만 적절하게 바꿔서, 예를 들면은 이렇게, 어, 김규리는 광우병 걸린 소 대신 청산가리를 먹겠다며 미국산 쇠고기에 대한 극도의 반감을 드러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져오려고 한다면 쌍따옴표는 하지 않고 출처 표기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연구재단이 지원하는 이제 연구윤리정보센터 측의 이제 자료를 보면 여기 몇 문장만 잠깐 읽어보시고 하겠습니다. 어, 직접 인용은 원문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행위를 말하며 큰 따옴표로 인용문을 표시하고 출처를 밝혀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쌍, 쌍따옴표를 해줘야 합니다. 직접 인용 그대로 똑같이 가져왔을 경우에. 어, 그래서 방금 전 김규리 씨의 이제 청산가리 발언을 그대로 이제 논문에 옮겨 쓰려고 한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 표시를 해야 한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간접 인용은 이제 원문과 내용을 정리하여 자신의 언어로 풀어 쓴 것으로 따옴표 등의 문장부호를 사용하여 인용 부분을 표시하지는 않는다. 역시 이제 방금 전 김규, 김규리 씨의 청산가리 발언을 적절히 자신만의 표현으로 이제 바꿔서 인용했다면 출처만 표시해주면 된다는 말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이제 제가 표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직접 인용을 했을 경우, 그러니까 타인의 문장을 그대로 가져왔을 경우에는, 어, 인용 표시와 출처 표시 둘 다 필수적으로 해줘야 하고, 그리고 간접 인용, 타인의 문장을 이제 자신만의 문장으로 이제 이 차 가공 후에 가져왔을 경우에는 인용 표시, 쌍따옴표 표시는 하지 않아도, 않아도 되지만 출처 표시는 필수적으로 해줘야만 합니다.
자, 이제 박원순 시장님의 표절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박 시장님이 로우 아시아라는 이 문헌에서 이제 그대로 많이 베끼셨는데요. 보시면 문장을 똑같이 가져왔지만 어, 쌍따옴표 표시도 출처 표시도 전혀 없습니다. 어, 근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음, 여기 이렇게 이제 박 시장님이 보시면 이게 로우 아시아라고 어, 이렇게 출처가 나와 있지 않냐, 로우 아시아라고 여기도 나와 있고, 어, 제가 이 의문점 이제 바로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건 어, 한국연구재단이 발간한 연구윤리의 이해와 실천이라는 자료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활용한 저작물의 원저자의 이름을 밝혔어도 가져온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인용부호나 출처 표시를 하지 않고 참고 문헌에 명기하지 않은 경우를 어, 이제 부적절한 출처 표시에 의한 표절로 이제 명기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활용한 저작물의 원저자의 이름을 밝혔어도 어, 보시면은 여기 아무리 로우 아시아라고 이제 원저자 이름을 밝혔어도 가져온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인용 표기나 출처 표기, 쌍따옴표 표시나 출처 표기를 정확히 하지 않은 경우 부적절한 출처 표기에 의한 표절로 어, 판단된다고 명기되어 있습니다. 어, 이어서 보시면 박 시장님의 로우 아시아에서 참 많이 베끼셨는데 어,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하실 점은 이제 박 시장님이 베꼈다는 것보다도 이제 이 밑줄 친 문장들이 모두 이제 로우 아시아의 문장이라는 점입니다. 즉 어, 박원순 시장님이 직접 영작을 한 게 아니고 이 로우 아시아에서 그대로 베끼시고는 쌍따옴표를 누락시켜서 마치 박 시장님 본인이 이 밑줄 친 문장들을 전부 직접 영작한 것처럼 이제 독자들을 속인 것입니다. 어, 여기 이제 교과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어, 공동으로 발간한 좋은 연구 실천하기에 나오는 이제 문장 몇 개만 잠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적절한 방식으로 직접 인용을 하지 않는 한 다른 사람의 문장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은 절대로 허용되지 않는다. 음, 그리고 원전의 출처를 밝히고 그 내용을 설명하되 자신의 표현으로 고쳐 써야 적절한 간접 인용의 형식이 된다. 간접 인용의 형식을 취하면서 다른 논문의 표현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은 출처 표기 여부에 관계없이 표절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박 시장님이 어, 야마네 히로코의 문장들을 그대로 이제 똑같이 가져오면서 어, 이번에는 웬일로 쌍따옴표 표시를 하셨습니다. 다른 곳에는 안 했는데 여기만 이제 유독 하셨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어, 그러니까 박 시장님은 직접 인용할 때 쌍따옴표를 해야 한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도 지금까지 봐왔던 이 어, 문장들에 대해서는 쌍따옴표 및 출처 표시를 누락해서 어, 표절을 하셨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 사례고요. 어, 두 개의 문장을 그대로 이제 가져오셨죠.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 경우고요. 어, 그래서 이건 이제 방금 보셨던 자료인데, 여기서 이제 간접 인용의 형식을 취하면서 라는 게, 그러니까 간접 인용의 형식을 취한다는 말은 곧 쌍따옴표 표시를 하지 않는다라는 뜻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쌍따옴표 표시를 안 했으면서 이제 다른 논문의 표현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은 출처 표기 여부에 관계없이 표절이 될 수 있다. 어, 라고 이제 적혀 있는 거죠. 어떻게 이제 좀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어, 이 어, 뚫렌의 이제 문장들을 그대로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출처 쌍따옴표 표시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런데 뚫렌의 이제 문헌과는 어, 내용이 정확하게 일치하죠. 즉 쌍따옴표를 하지 않는 이제 간접 인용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그런 방금 보신 자료에 이제 간접 인용의 형태를 취하면서 타인의 문장을 그대로 가져오면 출처 표기 여부에 관계없이 표절로 판정될 수 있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보면 여기 이제 박 시장님께서 출처 표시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박 시장님 본인이 직접 영작을 한 것처럼 독자들을 속인 행위라는 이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 사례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단어만 살짝 빼거나 이제 바꾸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용 표기 물론 이번 경우에는 출처 표시조차 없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제 despite와 even though, 이제 학창, 학창, 어, 학창 시절에 참 많이 보던 단어들인데요. 어, 예를 들면 이건 뭐 despite 같은 경우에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이거는 뭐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러니까 서로 유사한 뜻이죠. 그리고 여기 increase, 그리고 어, 여기 development, 어, 단어의 뜻은 다르지만 여기 문장 내에 어, 문맥상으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박 시장님은 어, 여기 expansion 이 단어를 빼셨지만 역시 어, 문맥상으로는 별, 차, 어, 별 차이가 없죠. 그리고 여기 어, 이벤트라는 단어 대신에 동일한 뜻인 affair를 쓰셨습니다. 단어만 살짝 바꾸거나 빼서 베끼는 표절을 이제 교과부 연구윤리 자료에서는 말 바꾸기 표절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서 보시면 어, 여기 말 바꿔쓰기 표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출처를 표시하지 않은 채 타인의 저작물을 말 바꿔쓰기 한 경우를 이제 말 바꿔쓰기 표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어, 한 문장을 읽으시면서 잠시 정리하시겠습니다. 어, 다른 사람의 논문에서 아주 작은 분량이라도 적절한 인용의 형식을 취하지 않고 문장을 차용하는 것은 어떤 경우라도 표절 혐의를 벗기 어렵다는 사실 알 수 있다.
아, 그리고 혹시, 어, 박원순 시장님이 논문 쓸 그 시절엔 논문 규정이 없었다고 하시거나 혹은 규정이 약했다라고 이제 막연히 추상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실지도 모르는데, 어, 그런 분들은 잠시 이 자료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자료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이제 세종대학교 논문 작성법 자료인데요. 어, 박원순 시장님의 논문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입니다. 아, 그래서 잠시 이 문장을 좀 읽어보실 텐데요. 어, 내용이 어떤 종류의 논문이든 간에 논문을 쓰는 방법은 하나의 기술에 속한다고 볼 수 있다. 참고서적, 논문 등을 인용하고 줄을 다는 데에는 세계 공통의 약속이 되어 있을 뿐 아니라 아무리 훌륭한 논문이라도 격에 맞지 않는 것이면 받아주지도 않는 것이 원칙이다. 논문 쓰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큰 잘못이다. 어, 라고 분명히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임에도 불구하고 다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직접 인용, 인용부, 어, 간접 인용 등 지금까지 봤던 논문 규정들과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어, 다만 한 가지 차이라면 옛날보다는 논문 표절을 했을 때의 그 징계, 벌이 더 세진 거지 논문 이게 표절인지 아닌지 하는 논문 작성 기준 자체는 거의 그대로입니다. 어, 그래서, 어, 교육부 장관이 논문 표절을 해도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 나라. 그런데 구조 현상, 구조 현장에서 라면을 먹었다고 욕먹는 이상한 나라. 저는 이 희한한 나라가 언젠가는 바뀌지 않을까 하는 이 막연한 생각과 또 이 영상에 대해서 이제 코멘트를 남겨주시는 분들의 의견을 이제 제가 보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보는 데서 오는 제 소소한 즐거움, 어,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